안녕하세요. 저는 삼성물산 에너지금속사업부의 전기동 담당하고 있는 주병도 프로라고 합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민주콩고 공화국이라는 나라에서 그 전기동을 이제 재련을 하면 그 동판을 아시아에 있는 주요 고객들한테 판매하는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세보니까 17번 가봤더라고요. 민주콩고 공화국은 지금 전 세계 칠레에 이어서 구리 매장량 기준으로는 세계 2위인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그 구리 매장량 기준으로는 10%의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1인당 GDP가 450불입니다. 무려 이제 핸드폰 한 대도 살 수 없는 그런 가격 수준인데요. 그래가지고 직접 가보면 사람들이 상당히 이제 그 빈곤하게 살고 있습니다. 움막처럼 이제 벽돌집을 쌓아놓고 전기는 안 들어온 데서 이제 사람들이 생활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직 개발은 많이 안 되어 있지만 자원을 캐러 그 진출해 있는 외국인들도 많고 기회를 노리러 이제 기회를 찾으러 가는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뒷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상당히 빈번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출입국 사무소에 있는 공항 직원들이 대놓고 이제 돈을 달라고 이렇게 손짓을 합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가고 명품 시계를 차고 가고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이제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민주콩고의 도로가 거의 제가 알고 있기로는 95% 이상은 비포장 상태입니다. 위에 차량을 타고 있으면 이게 덜컹덜컹 거리다 보니까 허리가 상당히 아파서 허리 파스 이런 것들은 꼭 챙겨 가셔야 되고, 현지에서 음식을 먹으면 5일 정도 있으면 한 번은 꼭 이제 배탈을 겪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상약을 항상 구비를 해야 되고, 말라리아에 걸리지 않게 항상 손을 깨끗이 씻고 그 바르는 모기약들 이런 것들을 항상 구비를 해야 되고, 진흙 지대가 너무 많다 보니까 보통 한 번 가면은 거의 이제 버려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이제 흙들이 이제 붉은 빛 또는 회색빛을 띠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계열의 옷을 입으면 제가 이렇게 먼지에 휩싸여도 이게 먼지인지 옷의 무늬인지 잘 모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기가 먹어본 중국 전체에 있는 중국 식당보다 이 집이 더 맛있다.
그 중국 식당 이름이 벨메종이라고 하는데요. 한자로 백락이라고 합니다. 온갖 즐거움이라는 뜻인데, 북경에서 이제 직접 요리를 하다가 넘어온 여자 사장님이 여기 와서 기회를 보고 지금 차린 식당인데요. 여기 있는 식당 음식들이 이제 조미료나 이런 간 이런 것들을 한국인의 입맛에 정말 딱 맞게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을 이미 거기에 모시고 갔는데 정말 만족도가 항상 100%. 까라비아라는 호텔이 민주콩고 루붐바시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인공호수가 하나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딱 끼고 그 뒤쪽에서 이제 지어놓은 5성급 호텔이에요. 호수를 배경으로 해서 그 호텔에 한 2, 3층에 딱 올라가가지고 사진을 딱 찍으면 거의 이제 사파리에서 정말 멋있게 여행한 느낌의 사진이 쫙 하고 나옵니다. 그쪽에 석양도 너무 멋있고, 그 출장으로는 기회가 많이 열려있는, 사업적으로는 기회가 많이 열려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민주콩고는 가난한 나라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있는 나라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